Hi guys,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간만에 디저트죠. 어, 와플 준비했어요. 요거는 애플 와플, 요거는 딸기, 오레오, 햅쌀이에요. 좀 특이하죠? 하고 앞에는 체리 준비했고요. 어, 되게 신선해 보여서 샀어요. 그리고 음료는 코코팜 어, 음료고 요거는 sparkling 포도맛 샀습니다. 그러면은 같이 먹어요.
애플.
음. 어, 잼이 엄청 많아.
아, 먹어야지. 음, 맛있다.
맛있어?
음. 먹기가 힘들어.
음, 맞아.
음.
근데 또 크림 없으면 좀 아쉽잖아.
그렇지. 음. 오. 케이크 이렇게 먹는 거야, 이렇게.
익었어?
응?
익었어?
음. 음.
생크림만 많은 것보다 잼, 잼이 아니라 잼이 많으니까 확실히 좀 덜 질리네.
맞죠? 음. 맛있어?
막 달진 않는데 이게 달아서
싱싱해. 엄청 딱딱해.
체리를 많이 안 사 먹어봐서
응.
어, 잘은 모르겠지만 딱 내가 생각하는 딱 그 체리의 식감이랑 그런 맛이야.
체리는 너무 비싸서 잘 못 먹어.
이렇게 만 이천 원이었나?
음. 만 이천구백 원인데 제휴카드 있어가지고 천 원 할인돼가지고 만 천구백 원.
음.
그래도 비싸.
근데 와플 하면은 이 애플 맛이
응. 응. 원조야.
음, 뭔가 메인인 것 같긴 해.
진짜 나간다고 하잖아. 앙크.
뭐라고? 음.
베스트라고 써 있었거든요.
음.
근데 애플 와플은
음.
애플잼에 시나몬 가루까지 뿌려 있어야 돼.
음. 음.
그래야 맛있어.
그래도 혼자 할 때보다 둘이 하니까 음식을 좀 더 많이 깔아놓을 수 있어서 어, 그건 되게 좋은 것 같아.
응. 어. 응. 그래도 얼마 안 깔려 있잖아.
근데 또 다 먹어야 되니까.
음.
까는 만큼 웬만하면 다 먹으려고 하는데 내가 양이 안 되다 보니까
소식가야? 아.
먹방하는 사람 치고는.
음.
네? 천천히 먹어.
음. 잼 떨어진다. 초코잼 떨어진다.
근데 예전에 대...
이쪽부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이쪽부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상관없어. 크게 뭐, 아, 많이, 그렇게 심하게 안 떨어져. 돈 내 말 자른 거야.
<laughs> 예전에.
예전에 대구 살 때 지하철역에 진짜 어? 맛있는 와플집이 있었는데, 그 대구 사시는 분들은 아실 거야. 그 동성로 거기 역에 지하에 와플집 지금은 없던 것 같은데,
음. 이런 와플이야?
음, 크림이 이렇게 들진 않았지. 거의 딱 붙어있지.
음.
천오백 원인가? 이천 원인가? 맛있었었는데 자주 사 먹었어.
음.
그래, 그때 내가 애플 맛을 주로 먹었어.
음. 근데 바뀌어서 취향이?
지금은 워낙 맛있는 음식들이 많다 보니까.
난 와플 먹을 때 무조건 이 맛 먹잖아.
음,
애플 맛.
음.
제일 맛있어.
아, 이러면 이렇게 되는구나.
좋다. 오빠 먹방 하니까 체리도 먹을 수 있고.
그치, 먹방 안 했으면은 사실 이렇게 막 못 사 먹지.
음. 이거 볼래? 음. 이건 크림이 얼굴만 하잖아.
근데 이 쌀이라고? 햅쌀?
응?
아닌 것 같은데?
음, 원래 특별한 맛이 나진 않잖아, 햅쌀에서.
응. 뭘로 만들었는데?
그냥 눌린 밥 같아.
이거도 있는데? 이거 뭐야, 이거? 음.
먹어봐.
음. 어. 어. 음. 고소한 맛이 난다.
달라?
음. 맛이 다르네? 아, 다 튀기네?
음. 초코 시럽이 더 많았으면 좋겠어.
음.
딸기 와플도 시럽이 많아야 돼.
그건 너무 달잖아.
나는, 나는 와플에 있어서 크림도 중요하지만 시럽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좀 달달하게 먹어야지.
그건 너무 달아. 야. 제일 특이한데? 빵이
아, 이거 끝에만 한번 먹어볼까?
엄청 특이한 맛이 나는데? 빵이 더 바삭하고.
좀 더 고소한 것 같긴 하다. 뭔가 뭔가 누룽지 느낌?
어떻게 그런가?
음.
아.
그래도 애플이 낫지?
어.
<laughs>
이제 라면 먹고 싶어.
이제 출근해야지.
라면 먹고 가고 싶은데?
육개장?
응.
조금만 먹고
육개장 먹고 싶어.
음, 냅두면 돼.
음. 체리 맛있나봐.
응.
음.
샤워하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씨. 이거 다 떨어지네, 이거. 응.
잘 먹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의 먹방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 와플 and 라면이지.
와플 라면이지.